tlm103. 안녕하세요, 더마이크랩입니다. 아, 저는 오늘 아, neumann tlm103, tlm107, tlm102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그 음색이 어떤지 아, 들려드리기 위해서 약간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. 마이크와 저와 입과의 거리는 한 뭐 이 정도, 이 정도, 어, 뭐 십 센티미터 정도. 스크린은 설치 안 했습니다. 여기다 하기가 좀 번거로워서. 그래서 음색 각각 마이크에 대해서 음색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테스팅을 진행하고 있고요. 그리고 어, 인터페이스는 PreSonus Studio 이십육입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저 인터페이스와, 그리고 이제, 어, 레코딩은 그냥 GarageBand로 레코딩을 해서 이따가 동영상이랑 싱크해서 어, 맞춰볼 예정입니다. 지금은 tlm103 가지고 테스팅을 하고 있고요. 백삼은 어, 따로 이제 뭐 attenuator나 low cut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마이크 자체의 음색으로만 음, 음질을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따가 백칠이랑 비교할 때는 백칠은 그 있습니다. 그 약간 디지털 스위칭 같은 <laughs> 스위치 같은 게 있어서 어, 버튼 하나로 뭐 로우 컷이나 어, 지향성이나 뭐 attenuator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건 이따 이 백칠 할 때 테스팅을 해보는 걸로 하고요. 음색 위주로 비교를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tlm103 같은 경우는 그 노이만에서 전통적으로 그 생산됐던 그 레코딩용 마이크 중에 하나인데, 일반적으로 육팔칠 많이 쓰시죠. 육팔칠이랑도 물론 차이가 많이 있겠지만 그 백삼 자체로 봤을 때도 뭐 상업적인 음반을 어, 내기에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좋은 음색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음색 같은 경우도 뭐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그냥, 어, 지극히 자연스러운 음색으로 많이 유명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말로만, 제가 여기서 노래를 부를 수는 없어서 전 노래를 잘 못 부르고 <laughs> 그리고 그래서 음성으로만 비교를 해보시고 톤이 어떻게 다른 노이만의 어떤 비슷한 계열의 마이크들과 어떻게 다른지 어, 참고하실 수 있을 정도로만 제가 그냥 음성으로 레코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냥 비교해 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tlm107 마이크로 어, 레코딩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, tlm 일공칠입니다. tlm107 마이크로 어, 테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, 아, 아. 이렇게 보니까, 어, 거리는 뭐 같은데 레벨상으로 보니까 tlm 일공삼보다 조금 레벨이 작은 듯한 느낌이 드네요.
실제로 들어봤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다만 어, 레벨상으로는 조금 작은 느낌이 듭니다. 레벨을 조금 올려볼까요? Testing, 아, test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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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sting. 한 두 시 방향으로 좀 올려봤습니다. 들으시기 너무 또 작으면 이어폰 볼륨을 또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제가 우선은 그냥 볼륨을 좀 올렸고요. 뭐 감도나 이런 부분은 물론 비교하실 때 많이 뭐 참고하셔도 되겠지만 보통 프리앰프를 쓰시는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텐데 인터페이스나 좋은 프리앰프를 가진 인터페이스를 쓰시거나, 그래서 감도에 대한 부분은 뭐 특별히 뭐 이렇게 염두에 두지 마시고 그냥 음색 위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들어봤을 때 음, 이 헤드폰으로 들어봤을 때 음색은 뭐 사실 솔직한 느낌에 뭐 큰 차이는 없, 없습니다. <laughs> 이제 결과물로 해서 이제 싱크를 맞춰보고 결과물을 실제로 디테일하게 헤드폰으로 들어봤을 때는 차이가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느낌에는 제 그냥 솔직한 느낌에는 아직까지는 헤드, 지금 현, 현재 상황으로는 헤드폰으로 들어봤을 때는 큰 차이를 못 느끼겠고, 근데 제가 결과물을 들어봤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밝습니다. 소리가 백삼보다. 그리고 백이를 쓰다가 백삼을 쓰면 또 밝아 보이는데 백삼을 쓰다가 백칠을 쓰면 조금 더 밝습니다. 근데 그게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밝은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조금 더 밝아지고 환해진 느낌이 좀 납니다. 그래서 어떤 면으로는 좀 선명해지는 부분이 좀 조금 더 보강됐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음, 음성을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게 조금 어렵지만 아무튼 그 정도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판단은, 느낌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레코딩하는 방식은 또 뭐 여러 분들과 여러 분들은 뭐 로, 이렇게 노래를 불러보시거나 악기를 연주하시거나 뭐, 뭐 저처럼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, 저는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이 방법은 나레이션밖에 없기 때문에 <laughs> 나레이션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, 아, 근데 지난번에 간단하게 기타 연주도 한번 해봤는데 기타 연주할 때 좀 차이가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또 백칠을 갖다가 제대로 그 레코딩을 할 때 음성이랑 뭐 간단한 기타 연주 정도까지는 비교해서 한번 레코딩을 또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우선은 어, 음성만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주십사 하고 저도 한번 자료를 만들어 보려고 했, 했고요. 그래서 이 정도로만 하고 음, 다시 이번에 간단하게 또 백이 가지고 레코딩을 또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끊겠습니다. 아, 티엘엠 백이입니다. 티엘엠 백이를 같은 거리에 위치를 시켜두고 레코딩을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. 얘도 지금 마찬가지로 조금 소리가 좀 작은데 아까 백칠 했을 때 제가 열두 시 방향에서 소리가 좀 작다라고 해가지고 두 시 방향 정도로 올렸었는데 얘도 두 시 방향으로 좀 올려볼게요.
이 정도 마이크를 시험하고 있습니다. 테스팅. 이 정도로 아마 들리면 아마 그냥 들으시는데 특별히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사무실 특성상 크게 이야기를 할 수가 없고 노래를 부를 수가 없, 없는 대신에 제가 그 gain을 좀 많이 올려서 테스트를 좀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보통 이 마이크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뭐 잘 이렇게 준비가 된 스튜디오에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집에서 레코딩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, 그럴 때 이제 이 집에 있는 주변 잡음이 어떻게 들어가는지, 제가 지금 오피스텔에 창문이 열려 있어서 뭐 밖으로 막 그 오토바이 같은 것들도 많이 지나가니, 오토바이도 지나다니고 차들도, 그다음에 경적 소리, 뭐 사람 떠드는 소리가 많이 들리는데 그런 거 참고해서 들어보시라고 이렇게 거칠게 레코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백이 같은 경우는 그냥 제 생각은 그냥 노이만의 음색을 갖다가 잘 나타내는데, 이제 음색이 이제 표현이 될 때 약간 어 밝음보다는 그냥 자연스러움에 약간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듯한, 있는 듯한 느낌이 좀 느낌을 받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. 그래서 백삼이랑 비교해 봤을 때는 약간 나쁘게 말하면 어둡고 좋게 말하면 자연스러운, 좀 이렇게 튀지 않는 듯한 느낌을 좀 받고, 감도에 대한 부분들도 감도도 조금 더 낮지만 아까 초, 아까 다른 마이크 할 때 말씀드렸듯이 감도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프리앰프에서 올려주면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자체적으로는 뭐 다른 로우 컷이나 뭐 지향성 아니면은 뭐 조절하는 버튼은 없고 뭐 attenuator 버튼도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얘도 마찬 백삼과 마찬가지로 그냥 마이크 음색만 가지고 어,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밖에 막 그 뭐 버스도 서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그냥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막 그 레코딩 할 때 이렇게 막 그 열려 있으면 이런 소리 다 들어, 들어오잖아요. 뭐 피씨 뭐 팬 소리들 뭐 아니면은 뭐 이렇게 달그락거리는 소리 다 들어올 텐데, 나중에 레코딩 하실 때 이런 부분 참고해서 gain 값이나 거리 같은 거 조절 많이 해보시고, 뭐 안 되면 뭐 흡음재를 붙인다던가 방을 붙인다던가 reflection 필터 같은 거 설치해 보신다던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마이크 세 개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, 여러분들이 마이크 노이만 마이크 구매하실 때 선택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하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세 개 마이크를 가지고 어, 제가 이쪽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뭐 기타 연주 정도, 간단한 기타 연주 정도로 할 수 있어서 그 정도까지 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마이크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랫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